알지, 알지, 의사복. 안녕하세요. 마음을 더해 심장 환자들을 상담해드리는 삼성서울병원 의료사회복지사 박희선입니다. 알면 지원받는 의료사회복지. 오늘의 주제는 심장질환 환자를 위한 사회복지 정보입니다. 먼저 사연 하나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확장성 심근병증을 앓고 있는 39살 환자입니다. 병원에서는 심장수술을 해야 한다는데 당장 치료비가 걱정입니다. 또 제가 초등학생 자녀를 두고 있는 가장이다 보니 우리 가족의 생계도 걱정이 되는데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병원 상담실을 찾아온 심장질환 환자들 대부분 치료비와 생계비에 대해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지금부터 내가 처한 상황에 맞게 지원받을 수 있는 사회복지 정보와 장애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치료비가 걱정될 때 알아볼 수 있는 사회복지 제도는 크게 5가지인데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산정특례 제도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산정특례는 진료비 부담이 높은 중증 희귀질환자의 재산, 소득과 상관없이 정해진 진단명, 수술명에 해당된다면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심장수술 산정특례는 심장질환과 관련된 진단명, 수술명, 약제 성분명 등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최대 30일간 일시적으로 요양급여 본인 부담률을 20%에서 5%로 줄여주는 제도인데요. 복잡 선천성 심기형 질환자 또는 심장이식 받은 경우에는 최대 60일까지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환자가 신청할 필요 없이 의료기관에서 자동으로 적용하고 있으며 담당 의료진 또는 원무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심장질환 중 진단명이 희귀질환에 해당된다면 5년간 급여 본인 부담률을 입원 외래 모두 10%로 줄여주는 산정특례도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사연자가 앓고 있는 확장성 심근병증이 대표적인 산정특례 해당 질환인데요. 해당 병명으로 치료를 지속하고 있다면 기간 연장도 가능합니다. 의사를 통해 발급받은 건강보험 산정특례 등록 신청서를 작성하여 병원 원무과에 제출하면 등록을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희귀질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산정특례 희귀질환자의 급여 본인 부담률이 10%라고 말씀드렸는데 의료비 지원 대상 희귀질환에 해당될 경우 환자와 부양의무자 가구의 소득, 재산 기준을 만족하는 자에게 이 10%에 대해서도 추가로 지원해주는 제도이고, 신청일 기준으로 소급 지원도 가능하니 지원 대상이 된다면 신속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원 대상 확인 및 신청은 온라인 희귀질환 헬프라인 홈페이지 또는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 문의해 주세요. 본인 부담 상한제도는 매년 1월부터 12월까지 1년간 납부한 급여 본인 부담금 총액이 건강보험료에 따라 법으로 정한 상한액 기준을 넘는 경우 초과분만큼의 비용을 건강보험공단에서 환자에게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매년 8월경 전년도 초과분에 대해 환급을 진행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건강보험공단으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제도는 입원 및 외래 진료받은 환자 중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이고 지원 대상자가 속한 가구의 재산이 재산 과표 기준 7억 원 이하이며 가구원 수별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지정된 의료비 부담 수준 금액을 초과하여 의료비를 지불한 환자가 비급여, 선별급여 등 일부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중위소득 100%가 초과되더라도 개별 심사를 통해 지원하는 제도도 있으니 내가 해당될까 고민하지 마시고 건강보험공단 해당 지사 재난적 의료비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건복지부 긴급복지지원제도는 심장수술을 했다거나 치료비가 발생했을 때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가구원수별 중위소득 75% 이하, 재산은 대도시 기준 2억 4,100만 원 이하여야 하며 가구원의 최근 6개월 이내 금융평균 잔액이 600만 원 이하일 경우 주소지 관할 시군구동 주민센터를 통해 지원 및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긴급복지지원제도는 소득 재산 상황이 기준에 해당한다면 의료비뿐 아니라 생계비, 주거비, 교육비 등도 지원하고 있으니 주민센터 상담 시 꼭 확인해 보세요. 단, 의료비의 경우 퇴원 전에 신청해야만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과 긴급복지 지원 제도에 대한 내용이 더 궁금하시면 알지알지 의사복 2편 국가치료비 지원제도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이외에 의료비 지원 사업을 운영하는 민간 후원기관들도 있습니다. 심장 수술비를 지원하는 한국심장재단이 대표적이고, 이외에도 KTNG 복지재단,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한국의료지원재단 등 다양한 기관들이 각각 상이한 기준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민간 치료비 지원 상담을 원하시면 치료받는 병원 의사선생님께 의료사회복지 상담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생계비가 걱정일 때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심장질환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경우 소득 및 재산, 부양의무자 기준을 평가하여 국가에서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등을 지원하는 제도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가 있습니다. 보통 수급자라고 하는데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등 맞춤형 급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급자 대상은 아니나 별도의 지원이 필요한 저소득층 가구의 경우 차상위 계층 보호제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위기 사유로 생계유지가 곤란해진 경우 보건복지부 긴급 생계비 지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등 일부 지역에서는 지자체별로 간병비, 주거비, 생계비 등을 추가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퇴원 후 돌봄이 필요할 때 도움이 되는 제도도 소개해 드릴게요. 가사간병 방문 지원 서비스는 만 65세 미만으로 기준 중위 70% 이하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면서 산정특례를 적용받는 심장질환자의 경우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이 있는 진단서를 준비하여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청해 볼 수 있습니다. 대상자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 신체 수발, 가사, 신변활동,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만 65세 이상으로 돌봄이 필요하다고 인정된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안부전화, 일상생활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노인 장기 요양보험은 혼자 일상생활이 어려운 만 65세 이상의 노인에게 등급 심사를 통해 등급별 서비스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시설 또는 가정에서 신체 가사활동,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 단기보호, 복지용구 지원 등의 돌봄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건강보험공단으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통약자 이동지원은 장애인, 노약자 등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교통약자의 이동지원을 위하여 특별교통수단, 장애인 콜택시 등을 운영하는 사업으로 심장질환의 경우 보행상 장애가 있는 중증장애인이나 독립적 보행이 안 되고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워 휠체어 등의 보조수단이 필요 내용의 진단 소견서를 제출할 수 있는 환자는 각 지자체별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또는 장애인 콜택시 운영센터를 통해 신청 문의할 수 있는데요.
이외에도 지역별로 서울 SOS 돌봄센터, 각 지역 일상돌봄 서비스 등 가사, 간병, 이동 등에 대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들이 있으니 꼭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상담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심장장애 등록 절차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심장질환으로 1년 이상 지속적인 치료 후에도 일상생활에 현저히 제한되는 심장기능 이상이 있다면 장애인 등록을 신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심장이식의 경우에만 수술 직후 신청 가능합니다. 등록을 위해 필요한 서류가 몇 가지 있는데요. 장애 정도 심사용 진단서, 심장장애용 판정 기준표, 각종 검사자료, 심장수술 및 중재시술 기록지 전체, 최근 1년간 진료 기록지 전체입니다. 심장이식 환자의 경우 장애 정도 심사용 진단서와 이식수술 기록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구비한 서류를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 제출하고 장애 등록 신청하면 장애 등록 후에는 활동지원제도, 장애인연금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읍면동 주민센터로 문의해 주세요. 혹시 국민연금 장애연금을 아시나요? 국민연금 가입 중 발생한 질병으로 인해 초진일로부터 1년 6개월이 경과한 후에도 신체적, 정신적 장애가 남아 국민연금법 기준의 장애 등급을 받은 대상자에게 지급되는 연금입니다. 공단이 규정한 장애 등급을 판정받으면 연금 또는 일시보상금을 지급받을 수 있으니 국민연금공단에 전화 문의 후 신청해 보세요. 심장질환은 장기간의 관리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심리적 불안은 줄이고 치료비 고민은 덜어드려서 안정적으로 치료를 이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 의료사회복지사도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삼성서울병원 사회공헌팀은 알면 지원받는 의료사회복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알지, 알지, 의사복! 다음 시간에 만나요.